하시라고 준비해드리고 있고 이건 파손의 위험이 있어서 객실 내에서만 이용 가능하십니다.
네.
바로 겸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겸화는 부드럽 이제 겸손하고 화목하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네.
안쪽에 있는 슬리퍼는 관내용 슬리퍼라서 이거 호텔 내에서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네. 어떻게 해요?
저희가 이쪽 안쪽에는 이제 생활복 준비해드리고 있는데 요거를 착용해주셔야
네.
기념으로 와인, 스파 와인 한 잔 할 수 있겠네. 야, 이건 음, 방문 기념으로 준 와인이랍니다. 일단 시원하게 돼도. 야, 진짜 불을 펴놨네.
불을 폈어?
와, 어, 이거 진짜 불이야. 좋네. 이 음료가 다 공짜. 원 없이 먹어도 되네. 어, 티 종류도 그렇고.
이제 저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거기 이제 색을 다 전부.
음.
목만 뺏고 뭐 내놓고 두 달에 뻗어 다녔어요. 물론 이게 좋지만 금방 발이 미끄러지는 게.
여탕. 노천탕입니다. 와, 세상 좋아요. 세상 좋다. 엄마 왜 그 구석에 있어서 나무 밑에 이런 데 좋은 데 딱 가서 자리 잡고 앉지?
여기, 여기가 좋잖아, 이거.
어?
그 돌이 좋잖아. 이거 돌이 너무 좋아.
아, 어, 너무 좋아.
응.
응.
이 자리에서 딴 거래?
어, 그 잔에다가 이렇게 막걸리를.
바다포도는 약간의 떫은 맛이 있으시니까 빼고 드시고, 왼쪽은 오늘 다시마 소금에 숙성한 오늘 문어 숙회와 아래쪽에는 일반 육회가 아니라 오늘 참치로 만든 육회예요.
음.
그래서 이거 위에 있는 채소들과 함께 드시고, 이거 부어드릴 테니까 영상 그대로 찍으시면 돼요.
네. 네.
제가 부어드리는 건 온천수고요. 어, 온천수를 표현한 요리 중에 하나라고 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와. 네.
네.
어, 부글부글 소리도 들어보시고
우와.
아, 멋있네.
와, 천국 가겠다. 천국 가겠어, 엄마.
멋있어. <laughs> 멋있어.
맛있게 드십시오.
예.
<laughs> 천국 가겠네.
음.
어머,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 멋있네.
세상. 이게 이렇게 해야지 신선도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래.
음.
먹어봐. 가리비 봐봐. 이 껍데기로 진주 만들어도 되겠어. 야.
음, 맛있다. 음, 세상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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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뭘 더 먼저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음,
이게 무요?
음, 그건 안 먹어도 돼.
음.
이거부터 먹어봐, 이거. 이 관자. 관자. 음, 와. 엄마, 얘부터 먹어봐, 빨리, 고기. 음.
어, 꿩이랑 닭으로 만들어드렸고, 어, 그 다음에 위쪽에 보시면 감자새우 만두가 하나 있으신데 이걸 먼저 드시면 좋습니다.
예.
그 국물 자체도 굉장히 맑기 때문에 그 국물 먼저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예, 너무너무 맛있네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노화방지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어, 위쪽에는 오늘 당근 편채 튀김 바삭하게 꾸며드렸고요. 아래쪽에 전복이랑 이제 매생이로 만든 죽이 있어요. 요거까지 세 개를 같이 드시면 좋고, 아래쪽에 이게 검은 색깔이 생선 뼈 모양을 저희가 만들어낸 튀일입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먼저 드신 다음에 앞쪽에 있는 거 잘게 부셔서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
어, 네. 음.
말씀 안 하고 못 먹는 거라고 안 먹게 생겼네.
어, 그냥 드세요 바로.
<laughs>
<laughs> 재채기를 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제가 지금 부어드린 소스가 두부랑 요거트 소스거든요.
예.
요거랑 잘 섞어서 드셔야 되고, 안쪽에는 멜론하고 애플망고 있으시고요.
네.
양쪽으로 보시게 되면 알처럼 동그란 게 하나 있는데 그게 이제 깻잎으로 만든 캐비어예요.
예.
그래서 같이 드시고 판체타도 함께 있습니다.
아.
간장 간장 같이 느껴.
예.
이거는 항정살입니다. 항정살은 기름기가 가장 많기 때문에 위쪽에 돌판에 꼭 구워서 드셔주시고, 오른쪽은 사과 피클과 오늘 쪽파구이, 그리고 토마토 젤리와 오늘 표고버섯 튀김인데요.
네. 음.
이 토마토 젤리는 가장 마지막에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그리고 가운데 소스는 버터랑 산딸기, 와인으로 만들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예.
네.
판나코타 올려드렸고요.
음.
아래쪽에는 크림 브륄레와 이제 풀을 표현한 코코아 파우더 올려드렸습니다. 뒤쪽에는 이제 돌을 형상화한 초콜릿 올려드렸고 위쪽에는 저희 라즈베리 시럽 부어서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야, 그러니까 또 꽃 같네.
음.
음.
아이고, 예쁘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예.
바다포도는 약간의 떫은 맛이 있으시니까 빼고 드시고, 왼쪽은 오늘 다시마 소금에 숙성한 오늘 문어 숙회와 아래쪽에는 일반 육회가 아니라 오늘 참치로 만든 육회예요.
음.
그래서 요거 위에 있는 채소들과 함께 드시고, 요거 부어드릴 테니까 영상 그대로 찍으시면 돼요.
예.
네.
제가 부어드리는 건 온천수고요. 어,
아.
우와.
온천수를 표현한 요리 중에 하나라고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예.
어, 부글부글 소리도 들어보시고
우와.
아, 멋있네.
와, 천국 가겠다. 천국 가겠어, 엄마.
멋있어. <laughs> 멋있어.
맛있게 드십시오.
예.
<laughs> 천국 가겠네.
음.
어머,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참, 멋있네.
세상. 이게 이렇게 해야지 신선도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래.
음.
먹어봐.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음, 찌개 맛있다. 음, 외국 같지? 아유, 좋다.
보석을 모르고, 모르고 갈 뻔했네. 저쪽 물론 떼불길로 가는 건데 지금은 진짜.
자, 이거 마시러 갈게요.